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저희를 택하여 주시고 성령님을 통해 각 사람에게 귀한 은사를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각 사람 위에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께서 제게 맡기신 은사를 소중히 여기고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올바르게 사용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계획은 완벽하며 주님의 손길은 섬세하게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하신 말씀처럼 성령님의 임재로 저희의 참된 자유를 누리며 주님의 진리를 깨닫고 살아가게 하시니 주 그 귀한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주님은 모든 사람에게 합당한 은사를 주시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 세상 속에서 주님의 사랑과 능력을 나타내게 하시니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성령의 은사를 허락하시고 각자의 역할을 따라 세상을 밝히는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게 하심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하신 말씀처럼 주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기이 여기고 주님의 뜻에 따라 사용할 기회를 주시니 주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어찌 감사드리지 않을 수 있을까요? 삶의 여정 속에서 성령님이 저희를 돕고 계심을 느낄 때마다 저희는 더욱 깊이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주님, 저희는 때로 성령께서 주신 귀한 은사를 소홀히 여기며 자신의 유익을 구하고 주님의 뜻보다 세상의 욕심을 앞세운 적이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내 속에 있는 은사를 조심히 지키라 하셨건만 겸손하지 못한 마음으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지 못한 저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고 다시금 주님의 영광을 위해 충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선물을 온전히 주님을 위해 사용하며 모든 말과 행동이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주님을 유익케 하는 그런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받은 은사를 주님 뜻에 합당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너희가 성령을 따라 행하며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신 그 말씀처럼 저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육체의 소욕을 이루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날마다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삶의 모든 자리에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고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받은 은사를 개인적인 유익을 위해 사용하지 않고 교회를 세우고 이웃을 섬기는 데 사용하옵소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빛과 같이 세상을 비추며 주님의 뜻을 실천하는 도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이 아닌 행동과 실천으로 사랑을 나타내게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주시는 힘으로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 성령님, 저희 영혼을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영적으로 지친 저희들에게 새 힘을 주시고 상한 마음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대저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세상의 염려와 걱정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을 신뢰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기도와 말씀 속에서 성령 임재를 경험하며 새로운 힘과 소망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믿습니다. 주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주님의 신실하심을 믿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하늘문을 열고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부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믿고 정말 응답을 기다리며 기도하겠습니다. 성령을 통해 삶 속에서 기적을 경험하게 도와주시고 병든 자, 아픈 자, 괴로운 자, 마음이 상한 자, 눈물 흘리는 자, 정말 어, 수고와 걱정, 근심으로 살아가는, 염려로 살아가는 그 영혼들에게 주님의 빛이 온전히 비춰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아픈 것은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약한 것은 강함을 얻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성령과 함께 주님의 뜻을 구합니다. 저에게 맡기신 은사를 소중히 여기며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삶 속에서도 성령님과 동행하며 모든 순간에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기도 사랑의 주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어, 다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저희를 택하여 주시고 성령님을 통해 각 사람에게 귀한 은사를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각 사람 위에 성령을 나타내심은